오늘 하루도 수고한 당신을 위해서 편안한 휴식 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근력 운동을 하고 또 질 좋은 식재료들을 섭취하는데요. 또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죠. 충분한 휴식을 했을 때 그때 근육이 다시 채워지는 것이죠. 가장 완벽한 휴식은 밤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는 숙면을 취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우리 몸이 활동을 멈추고 쉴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었을 때인데요. 척추를 바르게 하고 골반 주변 근육과 다리 근육을 늘려주시면서 편안하고 느린 호흡을 해주실 때 행복하게 잠에 들 수 있습니다.